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김일봉 내과의 초음파 증례, 그리고 매주 수요일 진행되는 김일봉 초음파 교실, 그리고 매주 목요일 토요일에 진행되는 서울에서 진행되는 아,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그리고 어, 한 달에 한 번씩 일요일에 진행되는 알피니온 초음파 아카데미, 그리고 제가 참여하는 초음파 학회라든지 연수강좌의 강의 자료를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 팔십삼 세 여자분에서 자, 그 천공을 동반하는 급성 괴저성 담낭염, 어, acute cholecystitis 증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난번에 제가 이제 초음파, 저희 초음파 이야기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제가 또 계속, 어, 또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초음파를 처음 접촉했는 것은, 어, 본과, 어, 레지던트 이 년차 있죠. 내과 레지던트 이 년차 팔십 년대가 천구백팔십 년이었습니다. 어, 저 레지던트 기간에는 초음파를 전혀 뭐 배우지도 못하고 스캔도 해보지도 못했습니다. 마치고 난 뒤에 그 군에는 마산통합병원에 어, 삼 년간 근무했습니다. 해군 군의관으로 근무했습니다. 저는 마지막 이제 사 년제였고 저 밑에는 어, 처음 삼 년제였습니다. 그 당시에 사 년제, 삼 년제가 같이 내과 전문의 시험을 어, 쳤습니다. 지금 이제, 어, 사 년제에서 내과가 또 삼 년제로 바뀌었죠. 그리고 사 년제 하다가 삼 년제 하다가 사 년제로 갔다가 다시 이제 삼 년제로 바뀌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저 내과는 제가 사 년 해보니까 사 년 뭐 하다 삼 년만 해도 밀도 있게, 어, 공부하시면 충분하다고 생각됩니다. 예. 어, 군대 생활을 마치고 이제 그 취업을 하려고 하니까 취업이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갑자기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그 전문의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취업을 하려고 이것저것, 어, 다니보다가 결국은 마지막 취직하게 된 것이 서울의 상도동에 있는 제일병원이었습니다. 이 병원은 정형외과, 아, 병원이었습니다. 정형외과가 주가 되고 내과는 뭐 환자가 별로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일반외과 과장님이 경북의대를 나오시고 서울 한양대학에서 외과를 트레이닝하신 분인데, 아주 외과 실력이 있으셨고 또 초음파를 할 수, 할 줄 알으셨습니다. 자기가 조그만한 portable 초음파 기계를 가지고 있어가 이제 주로 담낭 질환이 오면 그 초음파 기계로 어, 담낭을 관찰했습니다. 예, 뭐 담낭 환자가 오면 저한테 이제 연락을 해서 어, 김 과장 내 방으로 오너라. 그, 그럼 가면 이제 담, 그 portable 기계 가지고 담낭을 관찰했습니다. 관찰해서 아, 여기에 담석이 있고 요거는 급성 담낭염이고 뭐 이렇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참 신기했거든요. 예. 그래서 한 이 년간 근무하는 동안에 선생님한테 에, 초음파를 어, 옆에서 배웠습니다. 물론 뭐 선생님이 어, probe를 주지를 않았죠. 제가 이제 한 번은 아, 선생님 탐촉자를 제가 좀 할 수 있도록 스캔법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니까 아, 김 과장 조금만 기다려 그랬는데 <laughs> 끝까지 probe를 탐촉자를 어, 잡지 못하고 이 년간의 서울 봉직 생활을 어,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뭐 탐촉자로 스캔법은 못 배웠지만 그래도 옆에서 어, 탐, 초음파를 어, 볼 수 있었다는 것은 나중에 제가 초음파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예, 그러면 강의 또 시작하게, 정리를 시작하겠습니다. 팔십삼 세 여자분인데 내원 삼 일 전부터 우상복부 둔통, 소화불량 증세가 발생했고 내원 전날부터는 지속적인 통증과 오한이 생겼습니다. 내원 시에는 우상복부 압통이, 경도 압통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 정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담낭이 이제 distension 되어 있고 이쪽에 담낭벽이 이렇게 두꺼워졌습니다. 담낭벽이 두꺼. 다음에는 환자를 left lateral decubitus가 관찰했습니다. Fundus 부분, body 부분, 지비 neck 부분이죠. 이쪽이 이제 아마 portal vein, extrahepatic bile duct 같습니다. 그래서 어, 쭉 담낭관을 따라서 보니까 cystic duct에 영 점 칠 곱하기 영 점 육 센티미터의 고에코 결석이 아, 보였습니다. 에코 결석인데 shadow는 뚜렷하지 않았습니다. 칼라 도플러에 보니까 담낭벽에 증가된 혈류 신호가 아, 관찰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extrahepatic bile duct를 관찰했습니다. 예, extra bile duct는 정상이고 portal vein입니다. 지비는 distension 됐고 물론 이제 그 자리를 누르니까 sonographic Murphy sign 있었습니다. 요 담낭관에 있는 결석이 어, 보이죠. 결석이 영 점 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계측이 됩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여기 쇄도가 보이죠? 이제 뭐 후방음영이 보입니다. 후방음영. 네, 담낭관 결석이죠. 예, 지금 보입니다. 예, 거꾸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담낭관. 담낭 결석이 관찰이 어려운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여기 담낭관 결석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초음파상에서 급성 담낭염을 의심하고, 어, 대구 곽병원 일반외과 이정아 과장님한테 의뢰했습니다. 여기서 담낭 절제술 시행했는데 급성 괴저성 담낭염으로 진단됐고 작은 천공이 있었고 한 개의 어, 담낭하 결석이 관찰되었습니다. 이처럼 이제, 어, 급성 담낭염은 초음파로서 아주 진단이 좋은 그런, 어, 질환입니다. 어, 제가 이제 하는 광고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용초사 용산 초음파 사랑 모임 제십 기 안내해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에 진행되는, 어, 초음파 그 강좌입니다. 서울 용산구 신계동 대림이편한 세상 서울역과 용산역 사이에 위치하고 용산경찰서 맞은편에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사월 일일부터 사월 이십칠일까지 팔 회 진행합니다. 정원 여섯 명인데 지금 여덟 명인데 여섯 명이 등록이가 두 자리가 남았습니다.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서 열 시, 목요일 오후 여덟 시 반에서 열 시 반에 진행합니다. 참가비는 구십구만 원이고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드립니다. 아, 참가생께 초음파 스캔 디브이디 세트를 미리 우송해 드립니다. 그래서 예습을 좀 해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일 기 스케줄이 나왔습니다. 십일 기는 이천십칠 년 오월에 진행합니다. 어, 맹 여덟 번 합니다. 어, 그리고 정원 여덟 명입니다. 선착순으로 마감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초음파 스캔 디브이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디브이디는 초음파 스캔법 디브이디입니다. 일곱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열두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음파 기계 사용법부터 시작해가, 어, 복부 전영역, 갑상선, 경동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브이디는 우송료를 포함해가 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어, 한번 저 동영상 디브이디를 한번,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보시면 sub right를 liver를 볼 때는 우선 left portal vein을 먼저 찾고, 자, left portal vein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ft portal vein horizontal, 여기 right portal vein 만나는 부분이죠. 만나는 보고, 그 다음에 probe를 portal vein을 보면서 따라가야 됩니다. 우리가 초음파를 간 초음파할 때는 그냥 스캔하는 것이 아니고 portal vein을 따라가야죠. 자, 요렇게 portal vein을 따라갑니다. Probe 위치를 요렇게 됩니다. 자, probe 위치가 요렇게, 지비가 여기 있죠. 요 부분이 되죠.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요 부분이 지비 위치고, 여기에 portal vein이 두 개로 나눠지고, 요 부분이 anterior이고 요 부분이 posterior입니다. Anterior는 anterior inferior이 있고 anterior superior인데 지금 이렇게 probe로 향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anterior inferior, probe로 향하면 그 inferior이 되죠. 오 번이 됩니다. Anterior superior는 이쪽으로 가는데 각이 안 나오기 때문에 subcostal에서는 anterior superior의 portal vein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anterior inferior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 번을 한번 tracing을 해보겠습니다.
음, 다 됐어.
자, 화면을 divide 하겠습니다. 자, 오 번이 기시부가 되죠.
예, 이처럼 아주 자세하게 해설하는 디브이디입니다.
자, probe 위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